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허물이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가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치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이로 인하여 무릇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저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애우시리이다. 내가 너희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 가운데 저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고 연약한 저들의 믿음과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셔서 다시금 하나님께 나와 경배와 찬송을 드리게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내가 너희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하신 말씀대로 주님께서 저들의 인생 가운데 오셔서 주님께서 저들의 삶에 빛이 되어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시고 저들의 갈 길을 가르쳐 보여주시고 저들을 주목하여 훈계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만날 그 소망, 그 기쁨을 가슴속에 품고 주님을 따르며 살게 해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삼 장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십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즐겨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이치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 일 절과 삼 절 갈 길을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이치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팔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사십 면 잠언 이십팔 장 이 절 말씀을 찾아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잠언 이십팔 장 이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이 며칠이죠? 유월 십일일입니다. 벌써 유월도 중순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오늘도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본 말씀 이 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뭐가 많아진다고요? 주관자가 많아진다. 한국의 해방정국 그리고 육이오 사변으로 이어지는 그 혼돈 시기에 한국의 주관자들이 많았습니다. 너도 나도 자기가 잘났다고, 자기가 나라의 지도자가 돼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외국에서 온 한 아, 업서버가 말하기를 한국에는 그렇게 영웅들이 많다, 그렇게 말을 한 바가 있습니다. 너도 나도 내가 대통령이 되어야 되겠다고, 내가 나라의 구국 영웅이 되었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으니 나라가 죄가 많으면 주관자가 많아진다. 그러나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나라는 장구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 대한민국으로서는 이승만 대통령 같은 그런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이 있어서 나라의 기틀을 세우고 그리고 지금까지 이 나라가 번영할 수 있지 않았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식과 명철, 그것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그것은 당연히 모든 지혜와 지식, 총명과 명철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부터 부어지는 것이죠. 다니엘서 이 장 이십일 절에 보시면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때와 기한을 변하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지식자에게 총명을 주시는도다. 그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당연히 하나님을 가리키죠. 하나님은 때와 기한을 변하십니다.
때와 기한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은 뜻대로 그것을 변경하실 수 있고 왕들을 세우시고 왕들을 폐하시는 분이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식과 명철을 사람에게 주십니다. 지혜와 지식, 총명과 명철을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그것을 주시면 우리가 지식과 명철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유다 나라도 나라가 혼돈 가운데 빠져들고 바벨론 포로가 얼마 있지 않아서 닥쳐오는 그런 시기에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이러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삼 장 십오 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하는 목자를 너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하는 무엇을 너에게 주리니 라고 하셨습니까? 목자, shepherds라고 하는 이 목자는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복수예요. 단수는 아니고. 그래서 내 마음에 합하는 목자들을 너에게 주리니 그들이, 그 목자들, 그 지도자들이 백성들을 지식과 명철로 양육하리라 하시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지식과 명철을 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지식과 명철을 받은 목자들, 지도자들이 있을 때 그 나라는 평화롭게 번영하게 될 것이고 기업도 교회도 가정도 그러하죠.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려움이 생기고 주님과의 교제가 막혀서 주님께로부터 지혜와 명철을 받지 못하면 내 마음에 온갖 혼란한 생각들이 많이 들어 생깁니다. 여기 나라라는 말씀 속에 개인을 대입해도 무방할 거예요. 개인이 죄가 많으면 주관자가 많아져서 내가 동으로 갈지 서로 갈지 남으로 갈지 북으로 갈지 그저 헷갈리는 거죠. 삼지사방으로 마음이 산란하게 나뉘어지고 내 속에서 갈등을 일으키고 어찌 해야 될 줄을 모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지식과 명철을 주시면 아, 내가 이 길로 가야 하는 것이구나. 가정도 기업도 교회도 나라도 그러하다는 거죠. 지식과 명철이 얼마나 우리에게 귀중한 것입니까? 그것을 어디에서 얻을 수 있는가? 두 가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지식과 명철을 우리가 받게 되는 두 가지 통로가 있으니, 첫째는 신명기 사 장 육 절에 나옵니다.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열국 앞에 너희 지혜요 너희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지혜와 지식을 받는 첫 번째 통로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지켜 살아갈 때, 그때 우리 마음속에 지혜와 지식이, 총명과 명철이 스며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다 좋은 지각이 있나니. 시편 백십일 편에 나온 말씀인데, 그 지각은 바로 understanding, 깨달음, 분별력을 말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아갈 때 우리 마음에 얽혀있는 모든 미련한 것, 어리석은 것들이 다 벗겨져 나가고 그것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밝혀주시는 지혜와 지식을 따라 살아갈 수가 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지혜와 지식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총명과 명철이 되는 것이고 내 발의 등이 되고 내 길에 빛이 되는 것이요. 인생은 캄캄한 어두운 세상 속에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빛이 아니겠어요? 우리가 죄악의 어둠 가운데 있다가 거기서 겨우겨우 하나님의 은혜로 빠져나온 사람들인데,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어두운 죄악의 어둠 속에 방황하다가 하나님의 귀한 빛, 놀라운 빛을 보고 거기에서 벗어나왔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갈 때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그 선한 길이 어딘지 알아보고 그리로 행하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길을 잘못 들어서고 가야 하지 말아야 할 길을 가게 되면 평강을 잃고 그 삶이 온통 혼란에 빠져드는 것입니다. 한국의 모 재벌이 선대에게서 물려받은 재벌 이 세인 셈인데 그가 대통령 딸하고 결혼을 해서 상당히 한국 제 두 번째 재벌 기업으로 부상하는데 도움을 얻었는데 바람이 나가지고 미국 교포였던 한 젊은 여성의 매혹이 돼가지고, 아니 결혼 관계가 청산되지 않았는데 버젓이 자기가 배우자인 것처럼 그렇게 공개적으로 데리고 다니고, 그래서 사람들이 눈살을 찌푸리는 일들이 있었는데 결국 그것이 사법부에 아주 엄청난 단죄를 받고 말았습니다. 거의 재산의 절반 이조 가까운 돈을 결국은 자기 본처에게 나눠주라는 고등법원에서의 판결이 나왔는데, 대법원은 사실심이 아니고 법률심이기 때문에 거의 그대로 확정될 것이다, 그런 예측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자기 자녀들부터 아버지는 위선자다 라는 탄원서를 받고 얼마나 비참합니까? 정말 육십 대에 들어든 남자가 철이 안 든 건지 어떻게 어처구니 없는 이런 일을 할 수가 있는가 싶은데, 사실 우리는 다 그런 그럴 만한 가능성이 농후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 않으시고 지켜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길을 잃고 방황하게 돼요. 그래서 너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그 선한 길이 어딘지 알아보고. 선한 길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옛적 길이 어디에 나옵니까? 옛적 책인 성경책 속에 인생의 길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자기 인생을 망치고 가정을 망치고 기업을 망치고 너무 부끄럽고 안타까운 일이 정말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이 완전히 서리라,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한 자는 여호와시니라. 죄가 많으면 우리 마음이 산란케 되고 혼란케 되고 어디로 가야 될지 주관자가 많아진 나라의 형국처럼 그 인생이 그렇게 길을 잃게 되겠지만, 지식과 명철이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나라가 장구하게 되는 것처럼 인생도 장구하게 되는 거죠. 가정도, 기업도, 교회도 마찬가지. 그래서 우리가 지식과 명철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의 길로 행하며 살아갈 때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보고 이 사람이 어디에서 이런 많은 지식과 명철을 얻었을까? 그렇게 사람들이 놀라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지식과 명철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사는 데서 받은 거죠. 또 한 가지 하나님이 주시는 지식과 명철을 받을 수 있는 통로가 있으니 그것이 바로 기도 아닙니까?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 제게 지혜와 명철을 주세요. 인생을 살아갈 지식과 총명을 제게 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리라. 확실한 약속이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나오죠. 화면에 나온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 말씀의 요점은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니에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뭘 구하라는 겁니까? 지혜를 구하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 우리가 홀로 지혜로우신 하나님, 지혜의 원천 되신 하나님께 나와 지혜를 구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주시리라 약속하셨으니 우리가 지혜로운 인생이 돼서 내가 너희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하신 그 말씀의 약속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의 길로 지켜 행하며 살고, 그리고 하나님께 나와 지혜를 달라고 명철과 지식을 달라고 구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저와 여러분에게 지식과 명철, 지혜와 총명을 풍성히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지혜로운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지식과 명철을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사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생명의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해 주시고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 지혜와 지식, 총명과 명철을 주셔서 저희들이 하나님이 뜻하신 길로 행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필리핀, 필리핀 양한갑 선교사님을 위해서, 특별히 양 선교사님의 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는 제목들을 놓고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가정, 저희 교회, 또 저희들이 경영하는 사업과 나라, 하나님께서 저희들이 갈 길을 가르쳐 보여주시고 저희들을 주목하여 훈계하여 주시고 옛적 길, 그 선한 길, 평강의 길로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저희들의 마음을 일깨워 주시고 저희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지식과 명철을 주셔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길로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저희 자녀들을 위하여 간구하옵나니 모든 사람에게 구하는 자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저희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지식과 총명을 주셔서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따라 지혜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